오늘은 대한민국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배우 구혜선과 안재현의 결혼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구혜선은 드라마 블러드를 통해 배우 안재현과 인연을 맺고 결혼했지만 삼 년 만에 이혼하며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특히 이혼 과정에서 벌어진 폭로전과 가스라이팅 논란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구혜선과 안재현의 이혼 과정을 중심으로 그녀를 둘러싼 이야기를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구혜선은 이천십오 년 드라마 블러드를 통해 안재현과 처음 인연을 맺었습니다. 두 사람은 촬영 중 연인으로 발전했고 이천십육 년 오월 결혼에 골인하며 연예계 대표 커플로 주목받았습니다. 이후 티비엔 예능 신혼일기를 통해 알콩달콩한 신혼생활을 공개하며 대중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결혼 삼 년 만인 이천십구 년 두 사람의 관계가 악화되며 갑작스러운 불화가 공개되었고 결국 이혼 절차를 밟게 되었습니다. 사건은 이천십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구혜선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권태기로 변심한 남편이 이혼을 원하고 나는 가정을 지키고 싶다는 글을 올리며 본격적인 폭로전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안재현이 자신에게 모욕적인 발언을 했으며 외모를 비하하고 다른 여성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구혜선은 안재현이 자신에게 섹시하지 않다고 말했다며 결혼 생활 중 겪었던 감정적 상처를 상세히 공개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안재현이 소속사 대표와 자신의 험담을 나눴다고 주장하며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에 대해 안재현은 이미 합의된 사항이며 서류만 남았다며 구혜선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그는 결혼 생활 중 겪었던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호소하며 구혜선의 일방적인 폭로가 자신에게 정신적 피해를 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서로 간의 주장이 오가는 중에 디스패치는 두 사람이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를 공개하며 사건의 새로운 국면을 열었습니다. 공개된 문자에는 두 사람이 평범한 부부처럼 다투고 화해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으며 구혜선이 주장했던 가스라이팅 의혹에 대한 명확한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안재현이 결혼 생활로 인해 정신적 어려움을 겪으며 치료를 받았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후 여론은 구혜선을 향한 비판으로 돌아섰으며 그녀의 주장에 대한 신빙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두 사람은 법적 공방 끝에 이천이십 년 칠월 합의를 통해 법적으로 남남이 되었습니다. 구혜선은 이혼 이후 배우 활동 외에도 영화 감독, 작가, 화가 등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예술가로서 새로운 길을 걷고 있습니다. 또한 학업에 매진하며 자신만의 집을 짓는 등 독립적인 삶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반면 안재현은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등에 출연하며 소탈한 일상을 공개하고 있으며 대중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서로 각자의 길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두 사람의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